네, 여보세요? 아, 네네. 아, 진짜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랬어요? 네. 네, 제가 설득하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내가 아는 의사한테 물어봤는데 자궁근종은 암일 확률이 별로 안 높대. 일단 수술해. 그래야 조직검사 받으니까. 내가 내일 병원 예약해놓을게. 싫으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 그랬다가 엄마 말대로 진짜 암이면 그냥 그렇게 죽을 거야? 그래, 수술하자고 하잖아. 어? 그게 방법이니까. 수술하지 마, 그럼. 대신 나한테 아프다 소리도 하지 마. 대체 언제까지 그럴 건데? 알았잖아. 아빠 바람핀 거. 엄마도 알았잖아, 나처럼. 왜 자꾸 모른 척하는 건데? 아빠가 엄마를 배신한 게 그렇게 안 믿겨져? 아님, 그래야 나 괴롭힐 수 있어서 그래? 어?
내가 진짜로 끔찍했던 게 뭔 줄 알아? 아빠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았는데 엄마가 안다는 게 다 아는데 아무것도 못하게 나 엄마 앞에 묶어둘 때마다 엄마 그 입에 싸운 아빠 소리였어. 아빠가 있었으면 아빠 대신해서 아빠처럼 아빠, 아빠, 아빠. 왜 못 벗어나는 건데? 왜 자꾸 나를 괴롭히는 건데 왜? 꼭 이렇게 다 끄집어내야겠어? 어? 그때도 엄마가 지금처럼 모른 척했잖아. 근데 내가 어떻게 아는 척을 해? 진짜 끝까지.